노가다 중독. 여러분 혹시 노가다 중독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건설 현장에서 일해본 사람들과 대화를 해보면 종종 노가다 중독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늘 소리산 통신에서는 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가다 중독. 중독이라는 말은 일반적으로 도박 중독, 알코올 중독, 진통제 중독 등등 자신이 어떤 것에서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나기 힘든 상태일 때 쓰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노가다 중독은 노가다를 하지 않으면 금단 증세가 일어나고 손이 떨리며 강한 갈망에 시달리는 상태라는 말일까요? 사실 그게 아닙니다. 처음 노가다를 시작하면 몸이 정말 힘듭니다. 몇 번이고 그만두고 싶고 이러다가 몸이 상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항상 마음속으로는 곧 그만둘 거라고 되뇌지요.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점점 적응도 되고 일머리도 좋아지면서 이 일을 계속할 수도 있겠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건설일은 험하고 나이가 들면 하기 힘들어지니까 이 일을 그만두고 안정적이며 더 유용한 경력을 쌓을 수 있는 다른 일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꼬박꼬박 적지 않은 돈이 들어오니 쉽사리 그만두지도 못하지요. 그래서 노가다 형님들이 이렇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를 자조하며 만든 용어가 노가다 중독이라는 말입니다. 결국 이 말은 노가다 선배들이 후배들에게 일정 기간과 목표액을 정해 놓고 그때까지 열심히 하다가 거기에 도달하면 그만두는 것이 좋다는 충고와 지혜가 담겨있는 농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에 슬슬 맛들여서 나는 노가다 체질이다고 자부하시는 분들은 선배들의 이런 충고를 귀담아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